아, 우리 박재찬님 입장하고 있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기자분들 좀 향해서 포토타임 함께 하겠습니다. 다른 포즈 한번 좀 갈까요? 하트? 네, 하트. 하트. 이왕 한 거 하트 삼 종 갑시다. 네. 네. <laughs> 자, 우리 오른쪽에 우리 팬분들에게도 좀 포즈 한 번씩 해주세요. 어, 예, 카메라가 위쪽에서까지 그냥, 예. 네. 반갑습니다. 아우, 멋있고 잘생기고, 얼굴도 작고 그냥, 예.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박재찬입니다.
네, 고, 고맙고, 지금 팬분들이 아까 오후부터 그렇게 기다렸는데 목소리 들으려고 인사가 너무 짧지 않아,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예, 조금 더.
네. 그니까요. 아, 정말 오늘 멀리까지 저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한번 즐겁게 재밌게 즐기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
네. 체크인 한양으로 오늘 또 노미네이트 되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어떻게 사극해보니까 어떻습니까? 첫 사극이었는데.
어, 사극을 여름에 찍으니까 이제 옷이 너무 더워서 너무 힘들었지만 그래도 이제 하우나 사인방과 함께 또 즐겁게 찍어서 정말 재미있는 촬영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올 여름이 또 무다, 유난히 더웠던 여름으로 기억이 나는데.
네네. 작년 여름에 촬영을 하긴 했는데 작년 여름도 생각보다 너무 더워서 네, 조금 힘들었던 기억이 있지만
네네. 음. 그렇죠. 작년 여름. 예. 어, 그러면 그 의상을 입고 그 촬영할 때 더위를 피하는 본인만의 노하우 같은 게 있으면 벗어날 수 있는,
네, 노하우는 없더라고요.
그냥, 그냥 더운 거는 그냥 마음을 내려놓고, 어, 그래요.
그냥 받아들여야. 네네.
뭐 가수도 함께하고 배우도 활동하고 있는데, 어, 어떤 게 더 그러면 힘, 힘들어요? 좋은 건 뭐 둘 다 좋다고 당연히 대답할 테고, 아, 이거, 어, 이게 더 힘들다 이런 부분에서 어떤 게 있을까요?
힘, 조금 더 힘든 거가 있다면 아마 체중 관리를 오랫동안 해야 되는 배우가 조금 그런 부분이 힘들지 않을까.
네. 아, 배우, 가수도 체중 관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길어야 활동이 한 한 달 이렇게 하니까.
네. 아, 활동하고 이제 다음 앨범, 다음 휴식기가 있고 한데 배우는 그 기간이 촬영부터 해서 조금 더 체중 관리. 평소에 그럼 살이 좀 찌는, 찌는, 찌는 체질이세요?
저 완전 찌는 체질입니다.
어, 먹는 거 좋아해서 어떤 음식 제일 좋아하세요?
네. 요즘에도 회에 빠져 있어가지고.
회에 빠져서.
네.
아, 회는 살 안 쪄요라고 하지만 회도 살이 찌긴 합니다.
많이 찌더라고요.
예, 옆에 또 다른 옆에 곁에 있는 걸 드시다 보면은 회만 드시지 않고, 예, 그렇게 해서 대전은 뭐 유명한지 아세요?
네네네네.
맛있는 거?
빵이 유명하지 않나요?
빵도 유명한데 대전은 면 종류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네. 오, 면이요.
칼국수 혹시 좋아하세요?
아, 너무 좋아하죠.
어, 대전 칼국수 뭐 그냥 지나가다 어디 들어가도 기본 이상 하는 동네가 칼국수예요.
네. 오, 한번 먹어, 먹,
한번 다음에 한번 꼭, 예, 오늘은 너무 늦어서 다 닫았을 것 같고, 예, 끝나고 뭐 드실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다음에 꼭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안쪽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박재찬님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나도 이은호도 반대했으니까. 그것도 맞지. 이해도 나를 위한 거였다고. 어, 출근도 못해. 나가.
영상영화제 남자 글로벌 스타상 어, 체크인한양 박재찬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재찬 씨는 디케이지의 멤버로 노래와 춤으로 전 세계인의 마음을 홀린 분인데요. 이제 연기자로서도 글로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아, 사극 체크인한양에서 박재찬 씨는 몰락한 가문을 일으키겠다는 야망 교육사관 고수라 역을 맡아서 극초반의 순수한 모습부터 후반부에 복잡 미묘하게 변해가는 주인공의 감정을 폭넓게 소화해 섬세한 감정 연기가 돋보인다는 호평을 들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재찬입니다. 네, 정말 글로벌 스타상을 체크인 한양이란 작품으로 받게 돼서 정말 너무 기분이 좋은데, 정말 체크인 한양이란 작품이 연기를 즐겁게 할 수 있구나를 좀 깨닫게 해준 작품이라 조금 더 뜻깊은 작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즐거움을 느낄 수 있게 해준 우리 하우나 사인방이랑 감독님, 작가님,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또 항상 촬영에 집중할 수 있게 옆에서 도와주는 우리 매니저님, 그리고 헤어 메이크업 스태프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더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릴 수 있게 노력하는 박재찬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리들 너무 사랑하고 엄마 아빠 형 사랑해.
축하드립니다. 박재찬 씨. 박재찬 씨의 그 별명이 스포 요정이라고 들었거든요.
아, 네.
혹시 앞으로 또 계획된 작품들이 있는지 어떤 활동을 앞두고 있는지 스스로 스포를 좀 부탁드립니다.
아, 사실 이천이십육 년 계획을 지금 엄청 열심히 짜고 있는데 정말 기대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네. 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스포 방지를 하시네요. 네, 철벽 차단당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글로벌 스타분들이야말로 팔방미남이라는 수식어가 딱 맞는 분들 같아요.